이경실의 아들 손보승이 악조건 속에 버스킹에 나서 주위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손보승은 조선의 사랑꾼에서 엄마의 생일을 맞아 깜짝 버스킹을 준비했습니다. 손보승은 서울 청계천에서 버스킹을 기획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날은 체감온도가 영하 이십오 도에 다다를 정도로 추웠는데요. 추위로 새빨개진 손보승의 손이 화면에 잡히자 사랑꾼 엠씨들은 장갑 좀 끼고 하시지, 냉동실보다 더 춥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손보승은 통기타 연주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지만 강추위에 기껏 빌린 앰프도 연결이 끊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버스킹 장소를 꾸미기 위해 준비한 생일 축하용 풍선마저 찬 바람에 자꾸만 벽에서 떨어졌는데요. 과연 손보승이 준비한 생일 파티가 이뤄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손보승은 엄마 이경실에게 이백만 원의 생활비를 빌린데 이어 연이어 누나 손수아를 불러낸 뒤 엄마의 생일 파티를 위해 금전적 도움을 부탁한 바 있습니다.